왕기초 영문법 오 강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음, 강의를 올리, 올린 지 이제 다섯 번째가 되는데, 뭐 작심삼일은 하루를 넘겼지만 이제 하루 빠졌다고 해서 어, 벌써 이게 귀찮아지고 어, 강의를 하고 싶지 않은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정말 무섭죠. 뭔가 꾸준히 해야 되는데 잠깐 그 뭐 십 분이 됐든 오 분이 됐든 그걸 하지 않고 넘어가면 곧바로 타성에 빨리 빠져버리고 어, 안 하게 되는 쪽으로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어, 비록 이제 요 강의를 찍고 이제 만들면서 느끼는 게 순간 그 똑같은 걸 느꼈습니다. 아, 너무나 하기 싫더라고요. 그죠? 특히 오늘은 비록, 어, 중국 바이러스 이제 코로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날씨가 따뜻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또 밖에 나가고 싶어도 하고 하는데, 저도 잠깐 밖에 나갔다 오니까 왠지 모르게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그렇죠. 자, 그런데 그냥 넘어가면, 어, 이거 정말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강의를 바로 만들고, 비록 늦었지만 예, 바로 만들고 곧 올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 강의 만드는 시간은 오늘 사월 삼일 현재 저녁, 어, 밤이죠. 밤 열 시 사십 분이네요. 예, 빠르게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십 분 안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수동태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전체 네 가지 내용이고, 학교 문법에서 배우는 수동태와, 어, 그 다음 기타 관련된 표현으로 이렇게 간략하게 한번, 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게 학교 문법에서 보통 이렇게 배웠어요. I wrote the, I, I wrote the song 하면 내가 썼어, 작성했다. 뭐를? 노래를. 그러면 이제 노래를 썼다는 거죠. 이게 이제 주어, 동사, 목적어 해서 자, 보통 이런 걸 삼형식 표현이라고 이제 합니다. 이렇게 문장 하나를 던져주고 앞에 있는 the, 아, 뒤에 있는 the song이 앞으로 주어로 나가면 wrote는 이렇게 be 피피 형태로 쓴다. 그렇게 해서 수동태를 써야 되고 I는 뒤로 빠지면서 by be 형태로 쓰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죠? 이 얼마나 이거 지겨웠습니까? 왜 그런지도 모르고 그냥 써야 되고, 아, 이렇게 자리 옮기면 이렇게 돼. 음, 돌아보니까 저도 그렇게 공부한 것 같았어요. 음. 왜 수동태지? 그런데 수동이라고 하는 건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주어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돼요. 그죠? 했냐, 당했냐, 그죠? 또는 내가 능동으로 했냐, 아니면 가만히 있는데 어, 내 의지하고 관계없이 어떤 상태가 되도록 이끌려 갔느냐, 예, 그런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뭐 삼형식을 수동태로 바꾼다 그런 의미는 별로 의미는 없, 그 의미는 특별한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자, 이 수동태 문장 보시면 the song, 자, 노래가 여기서 지금 그 첫 번째 wrote 하면은 작곡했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여기 이 문장에서는요. 수동태 문장에서 지금 보면 the song, 그 노래가 was written, 작성되었습니다. 이거죠. 작성되었습니다. 사실 by me 없어도 그만이잖아요. 그죠? 예. 예, 이렇게 이제 학교 문법에서 배웠습니다. 예, 제가 이름을 지어봤어요. 그런데 예, 제가 이엠피 조그마한 학원 하나 운영하는데 그 네트워크로 수업하는 거를 이제 그 레슨을 줌인클래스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거든요. 이거 그래서 제가 이제 이엠피 줌인클래스 방식으로 이렇게 말을 하면 수동태는 일형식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일형식 표현이라고 하면은 이런 거죠. 물가가 오른다. 자, 어제도 간단하게 얘기했지만 동사를 이렇게 기둥으로 이렇게 시소의 기둥으로 보시면 저울의 기둥이나 시소의 기둥으로 보시면 물가가 오른다. 주어의 입장입니다. 이렇게 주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주어가 주인이잖아요. 문장에서. 그러니까 스스로 자자를 써요. 그러니까 자동사. 누구의 이야기? 주어의 이야기. 끝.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다 이거죠. 수동태라는 거 마찬가지잖아요. The song. 어, 그, 그 곡 있잖아. Was written. 쓰여졌어. 끝. 누가 썼는지 알 필요 없죠. 그 곡이 작성돼서 나왔다. 이게 끝이잖아요. 주어의 이야기, 주어의 어떤 상태가 이걸로 표현돼 버렸잖아요. 뭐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끝났지. 예, 나머지는 수식, 수식어라고 하는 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런데 있으면 뭔가 정보를 주고, 그렇죠? 뭐 부사 같은 거. 예, 그게 수식어입니다. 그거 이외에는 필수 문법상에서 보면 주어 동사 꼭 있어야 되는 거. 이것만 생각해 보면 아, 자동사, 타동사를 쉽게 어, 그래도 많이 가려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사실 어제 형용사가 형용동사, 일본어 문법으로 얘기하면 형용동사식인데, 그러면 형용동사 같은 걸로 결국은 서술용법, 즉 동사 만든, 만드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be 플러스 ing, be 플러스 pp, 사실 이게 진행형과 수동태라고 하는 건 각각 하나의 새로운 동사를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된다 그랬죠. 자, 그래서 be 플러스 형용사인데 수동태는 과거분사를 쓰는 거죠. 과거분사가 수동태라는 거 없이, 수동태라는 거 없이 이미 과거분사 자체가 뭐뭐가 된, 어떻게 된 상태, 그래서 완료와 어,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거기에다가 어떠어떠한 상태야 라고 하는 이거 비동사가 붙었기 때문에 be 플러스 형용사처럼 돼서 하나의 동사를 만들었, 만들었다 이거죠. 그래서 이쁜 다, 우리가 이쁘다 그러면 이쁜 다, 이쁜 pretty잖아요. 이게 형용사거든요. 그죠? 이쁜. 여기 그대로 있죠, 우리말에. 그래서 다, 다가 비동사잖아요. 아이고, 피알이티티와이네. 그래서 이거 비동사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be pretty 하면은 이쁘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she's pretty, 뭐 they are pretty 이렇게 할 수 있죠. 그것처럼 자, 쓰여진 상태니까 쓰여진 하면은 written 자체가 쓰여진 거죠. 이미 이미 과거분사 자체가 이게 수동 완료 의미 가지고 있어요. 그럼 뭐뭐인 상태입니다. 그게 be죠. be. 어떤 상태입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면 자, 비동사 앞에 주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생각해 보면 written은 요 뒤쪽으로 가주세요. 그죠? 그래서 be written 이렇게 하면은 하나의 어, 이 자체가 쓰여졌습니다. 그죠? 이 자체가 쓰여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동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예문 하나 보면 이 책은 this book, 그죠? this book 어쨌다고요? 여기가 주어인데 이, 이, 주, 이 책이 어떻습니까? 작성됐대요. 어유, 그럼 작성됐네. 어떤 상태네? 과거니까 was written 된 상, 상태죠. 끝. 뭐 영어로 쓰였다 이거 사실 여기서 필요 없잖아요. 굳이 이야기하고 싶으니까 아, in English, in 영어로, 그죠? in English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문장이 간단하죠. 이게 수동태입니다. 요 개념만 아셨으면 여러분은 수동태 다 띄신 거예요. 그죠? 연습 많이 하세요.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람의 감정은 수동입니다. 어, 지금 예문 두 개를 들었는데 이게 학교, 특히 고등학교 문법, 또 토익에서도 많이 나오고 텝스에서도 물론 간간히 나오죠. 자, 많이 틀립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는데 예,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사람의 감정은 수동이다. 그것만 생각하세요. 그럼 나머지는 능동이죠. 거의 대부분.
근데 이거 간단하잖아요. 그 아이, 아이가 만족을 준 거 아니잖아요. 지금 이 문장에서 아이가 만족했대요. 그죠? 아이가 만족했잖아요. 수동이잖아요. 그죠? 어떤 외부의 감정, 어떤 대상을 보고 어, 어떤 감정이 일어난 거죠. 스스로 감정을 막 일으켜가지고 분노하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satisfied예요. 그죠? Was 어떤 the children, 그 아이는 was 어떤 상태였습니다. 어떤 상태? satisfied. 만족이 된 상태였습니다. 끝. 예, 끝입니다. 부가적인 정보를 더 주는 거죠. 아, 그, 그 선물에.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일 형식으로 보시면 딱 끝나, 끝나죠. 같이 읽어볼게요. The children, 아이가 어떤, 어떻다고요? Was satisfied. 만족했다고요. 끝. 그런데 부가적인 정보. 어, 왜, 왜 만족했지? 하니까 with the present. 선물 받고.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근데 이제 밑에 거는 사람의 감정 아니죠. 주어가 뭡니까? 교통법규예요. 교통법규. 예. 사람 아니죠. 그 문장 보면은 교통법규가 음, 혼란스럽게 하는 것처럼 어떤 감정을 유발시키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traffic rule, 교통법규가 seemed, 뭐뭐처럼 보였습니다. seemed 뒤에는 이렇게 seem to 동사해서 동사처럼 보이다라고 공부를 하셨어요. 그렇죠? 그런데 어, 왜 seem 뒤에 형용사 쓰입니까? 이런 말도 하세요. 잘 보세요. 이 이렇게 보시면 되죠. seem to be 음, happy. 그럼 행복하게 보인다. 그죠? 근데 이 비동사는 사실 없어도 그만이잖아요. 항상 뭐뭐는 하니까 빠져요. 그럼 어떻게 돼요? seem 다음에 형용사만 남았죠. 그러니까 seem 다음에 형용사나 분사 바로 올 수 있죠. 간단한 원리죠. 그래서 혼란스럽게 하는데 교통법규가 혼란함을 줘요. 그죠? 교통법규가 혼란함 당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confusing. 간단하죠. 예. 자, 이렇게 꼭 기억해 주세요. 사람의 감정은 수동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자, 사형식, 오형식 수동태 많이 틀리죠. 어, 제가 학, 애들한테 이제 보통 이야기할 때는 꼬리표가, 꼬랑지가, 그죠? 꼬리가 그대로 흔적이 남는 게 사형식, 오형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자, 일단 사형식, 오형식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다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우선 여기서는 사형식이라고 하는 건 주는 거예요. 그죠? 주는 거니까 어떤 대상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일단 문장 볼게요. He, 그가 줬습니다. 누구한테 줬어요? 나한테 줬어요. 뭐를 줬어요? 책 한 권 줬습니다. 그죠? 자, 요거 수동태 해볼게요.
중요한 거는 동사 기준에서 앞에 있는 명사와 뒤에 있는 명사 요것만 가지고 보면 돼요. 수동태 하면 당연히 뒤에 있는 명사, 그죠? 내가 앞에 나와야 수동이 되겠죠. 그러니까 나는 받았어. 나는 받은 상태야. 그러니까 I was given 이렇게 되겠죠. 굳이 이거를 뭐 비피, 아니 그런 비피피 이런 수, 수학 같은 공식 필요 없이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냥 주어만 I 딱 갖다 놓으니까 어, 내가 받았는데 그러니까 I was given 끝이죠. 그죠? 뭘 받았습니까? I was given 하니까 딱 남는 거 뭐 있어요? He가 와야 됩니까? Book이 와야 됩니까? 당연히 책 받았잖아요. 내가 글을 받을 리가 있겠어요? 왜 받아요? 그 녀석을. 그죠? 그래서 I was given 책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책 그대로 와요. 꼬랑지가. 이게 이제 수동태 뒤에 꼬리 붙는다 이런 표현해요, 제가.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책이 왔어요. 책 받았습니다. By him 쓰던 말든 상관없죠. 예. 수동태에서 이, 이거 굳이 쓸 필요가 없거든요. 수동태에서 by him 이거 쓰려고 수동태 쓰는 거 아니거든요. 그쵸? 예, 끝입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를 보면 사형식에서 어, 수동태를 만들었을 때 꼬리가 남는구나. 예, 이런 걸 잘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특히 이 동사 give라는 걸 봤을 때 어, 요 밑에 이제 수동태 문장을 봤을 때 음, 보통 어, give니까 어, give니까 어떤 대상에게 뭔가를, 그죠? 뭔가 something을 주는구나. 이런 구조로 생각을 해보고 아, 이 문장 구조 보고 아, 이거 수동태야 라고 딱 짚어낼 수 있는 게 이제 기본이죠. 이 간단한 원리만 알면 금방 짚어내버리죠. 그죠? 그래서 항상 주어가 무엇인지, 어, 그 주어가 무엇을, 무엇을 했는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맨날 그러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걸 꼭 생각해 보시면서 어, 문장을 보십시오. 그러면 금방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오형식. 오형식은 어, 오형식이라고 하는 거는 표현이 어, 오형식은 한 가지이지만 오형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는 세부적으로 한 다섯, 여섯 가지가 됩니다. 자, 자세한 거는 다음번에 하고요. 여기서는 오형식 표현에서 이제 지각동사, 사역동사라고 하는 거 있죠. 그죠? 지각동사라고 하는 거 뭡니까? 보고, 듣고, 느끼고. 보고, 듣고, 느끼고. 이게 지각동사죠. 뭔가를 느낀다, 뭔가를 본다, 내가 듣는다. 그죠? 어, 사역동사는 일을 시키는 겁니다. 예. 일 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뭐 재미있게 말하면 노동동사다, 노동을 시키는 동사다, 사역동사는 노동동사야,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브이오씨 형태라고 하는 게 발전했어요. 사실 이거는 오씨 관계를 보면은 O를 작은 주어로 C를 동사구처럼 이렇게 보면 돼요. 뭐뭐가, O가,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음, 오형식 동사를 썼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시켰어, 봤어, 뭐 이런 거죠. 자, 그것만 간단하게 아시고, 자, 수동태 어떻게 쓰이는지 보십시오.
We saw him. 봤습니다. 벌써 이 동사 보면 아, 봤네. 머릿속에서는 어떻게 해요? 지각동사네. 딱 나와야 되죠. 그죠? 자, 봤는데 어떻습니까? 그가 러닝하고 있네요. 아침에. 예, 달밤에 체조는 안 하네요. 다행히. 자, 그럼 이거 보세요. 오씨가 이렇게 he was running 이렇게 보시, 보시면 되겠죠. 하나의 문장이죠. 이렇게 문장이 이 안긴 문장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러면서 문장의 성분을 싹 잊어버리고 예, 문장의 어떤 구성 요소로 자리 잡은 게 브이오씨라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자, 그게 이제 핵심인데, 자, 이제 수동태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럼 당연히 동사 오른쪽에 있는 이, 이 사람, 이 사람이 주어로 나가야 수동태가 되겠죠. 그죠? 그럼 생각해 보세요. He, 이 지금 아침에 막 달리고 있는 사람을 누군가 봤는데 얘 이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가 달리고 있는 게 누군가에 의해서 목격이 됐어. 이런 말이죠. 목격이 됐어. 자기가 원하지 않는데. 이거 수동이죠. 그러니까 he was 어떤 상태가 됐습니다. 어떤 상태? 보여진 상태가 된 거죠. 그래서 see, saw, seen 해가지고 seen 됐어요. 그러니까 목격이 된 상태입니다. 어떤 상태가 목격이 됐는데 이러죠. 아, 뛰는 거 그대로 뛰는 거 running. 자, 일단 이렇게 쓸게요. 언제 뛰었어? 아침에 뛰었어. 이렇게 됐죠. 그죠? 자, 이렇게 쓰면 틀려요. 근데 왜 틀렸느냐? 어, 지금 이제 지각동사 같은 경우 running 분사도 쓰는데 여기에 run 어, 동사 원형도 가능해요. 그렇죠? 그럼 여기에 이제 run도 가능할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쓰는데 일이, 일이 되면 이제 문제가 있죠. 앞에 seen, 어, 여기도 동사인데, 어, 이쪽에도 동사네, run. 예, 이런 걸 좀 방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요런 것 때문에 이 동사 원형 쓸 때 이 앞에다가 to를 to부정사 형태로 바꿔요. 그래서 이 지각동사하고 사역동사는 수동태로 바뀌면은 이 부분이 to부정사로 바뀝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됐죠? 이렇게. 그래서 he was seen. 어, 그런 목격되었습니다. 뭐 하는 것이? 뛰고 있는 것이요. To run. 언제? In the morning. 이런 식으로 된다 이거죠. 자, 이런 거 특징 하나. 자, 꼬리는 남는데, 어, 부정사 형태로 남네. 예, 이거죠. 그 다음에 my coach 사역동사죠. 뭐뭐 하게 만들었습니다. 누가? 우리가 clean하도록. We clean 이 말이죠. 우리가 clean 하도록. 자, 여기 동사 원형 썼습니다. 예, the training room 훈련하는 그 공간을 이제 청소하도록 만들었어요 했죠. 그럼 당연히 이제 수동태 우리가 나가겠죠. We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됐어요? 이렇게 지시를 받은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we were 우리는 어떤 상태였습니다. 어떤 상태? 어떤 지시를 받게 된 거죠. made.
뭐 하라는 거를. 자, 똑같습니다. clean 와야 되는데 보세요. 여기도 동사, 여기도 동사 이렇게 되니까 어, 한 문장에 동사 하나 써야 되는데 이런 개념이 된 거죠. 자, 그래서 to를 집어넣습니다. 예, clean 하라고, clean 할 것을. 그죠? 간단하죠. 다른 거 넣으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동사가 변형되면, 메인 동사 아니면 동사가 변형될 때는 뭡니까? to가 붙든지 동사에 ing가 붙든지 동사가 이 과거분사 형태, pp 형태가 되든지 셋 중에 하나가 변한다 그랬잖아요. 나머지 변할 거 없지 않습니까? 뭘로 주겠어요? to 부정사. 이렇게 끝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were made, 만들어졌습니다. 지시를 받았습니다. 뭐 하도록? To clean the training room. 그 훈련장을 청소를 하도록 지시받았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정말 간단하죠. 진짜 간단합니다. 이 왕기초가 다 끝난 다음에는 어, 나중에 봐서 이제 토익, 텝스, 그 다음에 수능 그 예문들에서 제가 뽑아 놓은 그런 이제 문장들 가지고 이제 해설도 해드릴 테니까 그때 보시면 지금 이 기초가 잘 잡히시면은 어, 충분히 이해가 될 겁니다. 그런 식으로 연습해서 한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연습하면 아마 제가 판단할 때는 모두가 어, 괜찮은 어떤 레벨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서 딱 끝내겠습니다.